감성돔하고 간재미하고 그리고 도다리하고, 도다리도 사이즈가 한 30 넘네요. 전갱이도, 전갱이 곧, 아우야, 야! 우리가 이용한 쓰레기는 명동 파라다이스입니다. 그래 두 장도 많은데 씨, 나와야 된다. 숙소밑밥 이런 거 안 필요 없다. 감시는 있으면 그냥 문다. 그래 두 장 맞나?
네.
큰일 났네.
그래, 원래 한잔하지 않아, 이게.
한 장인데 소금, 요 크림, 미끼는 요렇게. 오늘은 에깅대로 또 색다른 카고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에깅대 카고 낚시를 하러 갑니다. 지금 시간이 6시 20분. 사장님 오라이!
I'm sorry, that's the way it is.
아, 오늘도 바람 많이 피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 샌드위치 하나 먹고, 미끼는 백크릴, 민물새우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뜻하다.
밑밥은 감성천하, 숙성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야,
사이즈가 좀 아쉬워서 감시는 백크릴이지.
안 빨먹겠으면은 이거 했을 건데 안 되겠더라고. 개걸리 바꿨어.
오고!
가오리다.
오!
가오리. 아싸, 가오리. 나이스 가오리.
아저씨 안녕. 안녕.
이건 힘을 좋네.
대화를 하자. 대화를 하자고. 간지럽힌데. <laughs> 아, 딱 걸다 오늘. 제가 에깅 때 카고 낚시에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어떤 때는 83ml대를 사용할 때도 있고, 86ml대를 사용할 때도 있고, M대를 사용할 때도 있고, 그거는 제 컨디션에 따라 그날그날 다 틀립니다. 그리고 릴은 스텔라 5000번이고 라인은 1호에서 1.25 정도, 그 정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라인 끝을 어느 정도 여유줄을 주고 한 20cm 정도 되겠네요. 15cm, 20cm 정도 꼰살을 만들어 줍니다. 꼰살을 만들고 반을 접어서 일반 매듭을 한번 하고 다시 한 번 더 위쪽에 매듭이 나오게끔 두 번의 일반 매듭을 해줍니다. 그리고 짜투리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라이트불을 찢어서 마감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고리가 생깁니다. 1호니까 이 정도의 두께가 됐습니다. 한 겹보다는 두 겹이 강도가 더 좋겠죠. 왜 이렇게 하느냐? 일단 채비를 하고 낚시를 다 즐긴 후 철수할 때 보통 이 부분을 다 자릅니다. 근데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두면 철수할 때 끊지 않고 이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사용할 때 그대로 꼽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편대는 제가 만든 자작 편대인데 유동형 편대죠. 보면 알겠지만 경심줄은 1m, 뭐 20호를 사용해도 되고 뭐 30호를 사용해도 되고, 예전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FG 노트를 사용해서 직결로 유동형 편대를 넣어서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단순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경심줄을 사용합니다. 아래쪽에는 쿠션 고무를 넣어도 되고 비즈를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면도래로 마감을 하고 이 부분에는 목줄이 들어가면 됩니다. 바늘은 입문자분들은 등침 뒤에 침이 나와 있는 등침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경심줄 위쪽에는 제가 핀도래를 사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원줄 이 동그란 매듭 부분 채비를 할 때 이 부분에 끼우면 편하겠죠. 매듭을 할 필요도 없이 이 핀도래 부분에 끼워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철수할 때도 이 부분을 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위쪽에 핀도래를 사용합니다. 편대고, 그리고 카고망 보통 제가 18호를 선호하는데 조류 세기에 따라 관계없이 저는 조류가 세도 흘려보내는 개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18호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해당 채비에는 스크류 도래가 있기 때문에 돌려서 카고망을 끼워 넣습니다. 이 채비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깅대 카고낚시 채비입니다. 그리고 이 카고망 기둥줄은 뚜껑만 열릴 정도로 이 정도의 크기로 자작을 하면 됩니다. 너무 길게 되면 이게 많이 꼬여요. 그래서 짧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선외기에 보면은 거치대가 있는데 거치대가 부식도 되고 거치하다 보면은 이런데 찍힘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롭이라는 낚시 거치대 따로 구입해서 제가 가지고 다닙니다. 제 전용 장비인데 이 부분 고정할 수 있는, 이 핀에 고정할 수 있는 이 부분을 고정할 때 아이볼트라고 스댄입니다. 양쪽에 두 개 있는데 조우기도 편하고 풀기도 편하고, 그리고 높낮이 조절할 때 기존 볼트는 제거를 하고 저는 다시 염문에 강한 스댄용 렌치 볼트를 넣어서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도 스텐, 이 부분도 스텐. 그래서 염문에 강한 저만의 낚시 거치대가 하나 있습니다. 오랜만에 카고 낚시를 하러 왔고, 상마형은 찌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감성돔하고 간재미하고 뭐 도다리하고 전갱이하고 뭐 이거 조판장 낚시를 했습니다. 감성돔이 둘, 넷, 여섯, 여덟, 간재미, 도다리, 전갱이 사이즈도 좋아서 자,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용한 스낵이나 명동 파라다이스입니다. 감성돔 개체수도 좀 있고 재미있게 즐기고 갑니다.